한국의 인구 절벽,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인구 감소는 매우 복합적인 문제이며 단기적인 해결책보다는 장기적이고 다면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삶의 질 개선이나 이민 유입처럼 사회 정책적 방법을 제외하고 과학기술적인 방법, 예컨대 아기 공장처럼 인위적인 출산 방식 또는 첨단 생명공학을 활용한 인구 증가 방안은 기술적 가능성과 윤리적 한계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다음은 현재 논의되거나 이론적으로 가능한 방안들을 소개합니다. 과학적 생명공학적 인구 증가 가능성. 첫째, 인공자궁. 여성의 몸 밖에서 태아를 자라게 하는 기술. 현재는 양과 같은 동물 실험 단계로서 일부 콘셉트 영상으로 알려짐. 극단적으로는 여성의 출산 부담 없이 대량 출산 가능한 아기 공장 개념에 가까움. 문제점은 생명윤리, 부모와 아이의 애착, 사회적 수용성, 기술 안정성 등. 둘째, 체외 수정, 배아 배양 기술 고도화. 현황 시험관 아기 기술은 이미 널리 사용되고 있음. 이를 더 정밀화하고 자동화하면 출산율 일부 보완 가능. 더 많은 배아 생성 및 보존, 유전자 편집을 통한 질병 없는 출산 가능성. 셋째, 유전자 편집 아기 디자이너 베이비 기술 씨알아이에스피알 같은 기술을 통해 태아의 유전자를 편집하여 건강한 아기 탄생. 출산율이 낮더라도 태어나는 아이들의 건강과 수명을 높여 인구 감소 속도 완화. 문제점은 윤리적, 사회적 부작용 위험, 불평등, 생명 선택 우려. 넷째, 복제인간 클로닝. 인간 복제는 이미 동물 실험에서는 성공한 기술. 인간 복제는 전 세계적으로 법적으로 금지됨. 극도로 높은 윤리적 반대. 사회 반응 생명경시, 가족 개념 붕괴 우려로 실용화는 사실상 불가능. 다섯째, 국가 주도의 출산 시스템. 집단 배양소 또는 출산센터화. 극단적 미래 시나리오는 일정 조건을 만족하는 유전자를 지닌 개인의 정자난자를 수집해 국가 주도로 출산관리. 에이아이 로봇 육아 병행 출산 후 초기 양육도 로봇과 시스템이 담당. 이슈는 인간 존엄성 문제와 전체주의적 통제가 우려됩니다. 결론. 현재 과학기술로도 인공자궁, 체외수정, 유전자 기술 등의 발전으로 인구 감소에 대응할 방법은 이론적으로 가능하지만 다음과 같은 제약이 존재합니다. 기술적 한계는 완전히 안전하고 대규모 적용이 가능한 수준은 아님. 사회적으로는 윤리 문제, 인권, 종교적 반대 등. 경제적 현실 비용 대비 효과가 낮고 국민 정서도 부정적일 수 있음. 만약 이러한 기술이 현실화된다면 누가 아이를 소유하거나 부모가 되는가, 국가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가 같은 인간 사회의 근본적 질문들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실제로 도입된다면 가장 우려되거나 가장 기대되는 점은 무엇일까요? 가장 기대되는 점. 첫째, 출산 부담의 해소. 여성의 임신 출산에 따른 신체적, 경력 단절 등의 부담이 크게 줄어들. 비혼고령, 여성, 불임 부부, 성소수자 등 다양한 계층에게도 출산 기회 확대. 둘째, 저출산 국가의 위기 완화. 국가가 기술적으로 일정 수준의 인구를 유지할 수 있는 수단 확보. 군대, 노동력, 고령화 사회의 인력 공백 등 실질적 문제 해결 가능. 셋째, 유전병 없는 건강한 인구 탄생. 유전자 편집 기술을 활용하면 희귀질환이나 유전병 제거 가능. 의료 비용 감소 및 국민 건강 수준 향상. 넷째, 양육의 자동화 효율화. 인공자궁과 에이아이 양육 시스템이 결합되면 인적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도 아이 양육 가능. 가장 우려되는 점. 첫째, 인간 존엄성과 생명윤리 침해. 아기를 만들어내는 존재로 간주할 우려, 즉 인간의 상품화, 누구의 기준으로 어떤 유전자를 좋다고 판단할 것인가. 둘째, 사회적 불평등 심화. 부유층은 더 건강하고 우수한 아기를 만들고 저소득층은 자연 출산에 의존, 즉 유전적 계급화. 유전자 편집 복제 기술이 부의 대물림 수단이 될 수 있음. 셋째, 가족과 공동체 개념의 붕괴. 전통적 부모 개념이 모호해짐. 즉 심리적 정체성 혼란. 국가는 아이의 생산자가 되고 시민은 소비자가 될 위험. 넷째, 전체주의적 통제 가능성. 정부가 인구 조절 권한을 갖게 되면 감시통제 사회로 이어질 위험. 다섯째, 기술 자체는 중립적이지만 그 기술을 누가, 어떻게, 왜 사용하느냐가 미래의 방향을 좌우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기술 도입은 사회적 합의, 윤리 기준, 법제화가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결론. 이런 기술이 도입되려면 단순한 기술적 가능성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과연 우리가 해야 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사회 전체가 이 질문에 충분히 고민하고 답한 뒤에야 진정한 도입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